겨울 반딧불, 몸뚱이 절반도 못 가늘 빛을 위하여 하늘 만난 누명을 쓰고 산다. 어디론가 풀려가고 있다. 비행도 호출보호도 없는 한라산 오일육도로 핏기 없는 불씨 하나가 몽유병자처럼 가고 있다. 결빙이 눈높이로 번득일 시각이면 견고한 등화관제 속으로 묻히는 검정색 엑셀 지에스디. 이윽고 빙판길은 무태장어 유영을 시작한다. 시가 죽어서 가벼운 눈발로 흩어지는 아스팔트에 미안하다, 슬픈 나의 반려자여, 어둠의 새끼들이여. 오늘 밤은 암만 해도 누추한 불빛들끼리 만나 지상과 천상에 안부라도 나눠야겠다. 젖어있는 것들은 저마다 빛을 품는다. 그리고 나는 고백해야겠다. 가늠 못할 이 야행성 곤충의 불시 존속을 위해서라도 나에겐 겨울에도 밤이 필요하다. 인생처럼 밤은 지루하였다. 돌아와 지친 날개에 이슬을 핥으며 빛을 품은 자는 독백하리라. 내 아픈 내가 밝히면서 나의 정체는 내가 모르고 산다. 그날 꿈자리에 물방울 하나씩 물고 일렬 종대로 불려가는 반딧불 행렬을 보았다. 나도 따라가고 있었다. 끝없이 빙판길은 무태장어의 유영을 계속하고 있었다. 오늘은 이십 년 전 타계하신 서벌 시인이 쓰신 해설 중의 일부를 이곳에 옮기면서 시작 노트에 대신하겠습니다. 시제 겨울 반딧불의 정체를 파악하자면 검정색 엑셀 지에스디라는 유황에다 특별히 눈을 주면서 유념해야 한다. 그것이 다름 아닌 쇠로 된 딱정벌레목 반딧불이과에 속하는 화자의 개똥벌레이고 고정국 역설의 초점이다.
어디론가 불려가고 있다. 는 검정색 엑셀 지에스디. 몸뚱이 절반도 못 가늘 빛을 위하여 하늘 만난 누명을 쓰고 산다는 심히 난감한 삶의 개체다. 따라서 그 존재는 핏기 없는 불씨가 이끄는 대로 몽유병자처럼 가고 있는 외톨이다. 미행도 호출부호도 없는 외톨이. 그러한 존재가 지금 가고 있는 곳은 겨울밤의 한라산 횡단도로. 그것도 결빙이 눈높이로 번득이는 시각이고 그러한 빙판길을 무태장어가 유행하는 것처럼 미끄럽기 짝이 없는 길이다. 한 점 핏기 없는 불씨조차 허용하지 않는다는 것이 그야말로 극한 상황이다. 또한 이처럼 위태한 길을 밟아 어디론가 불려가고 있는 존재야말로 사람인지 자동차인지 분간하기 어렵다. 그러한 여기에 화자가 말하는 핏기 없는 불씨, 그 헤드라이트의 요체가 잠복해 있고 그것이 대단히 이채롭다 할 겨울 반딧불이다. 남다른 체감이 없고서는 이처럼 별난 심상작용이 표출될 리 만무하다. 내 앞을 내가 밝히면서 나의 정체는 내가 모르고 산다 라는 이런 자아인식이 검정색 엑셀 지에스디를 빌려 표현한 것이고, 그것이 다시 겨울 반딧불로 전이시킬 수 있는 그의 시적 테크닉 또한 대단하다. 사물이 의인화되고 의인화된 인격체가 다른 의미의 모습으로 탈바꿈된 의미의 총체성, 그러한 개성은 자아의 정체성을 밝히고 있다.